Hola, ¿cómo están? ¿Todo bien? Encantado y felicidades por su matrimonio. 한국분 기준으로 서류 준비에 대한 안내를 드려보겠습니다. 을 제외한 네 가지 서류는 원본에 아포스티유 인증을 먼저 받은 스페인 대사관 제출 시에 팁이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해외에서 필요한 모든 서류를 해결해드리는 번역행정사 유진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스페인분과 국제결혼 시 혼인신고를 하는 절차에 대한 안내를 드리고요. 스페인 대사관에서 요구하는 서류 준비 방법에 대하여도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혼인신고는 스페인과 한국 양국에서 준비를 할 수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한국에서 준비하시는 것이 좀 더 빠르고 수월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영상도 한국에서 두 국가의 혼인신고를 진행하는 내용입니다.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서 혼인신고 절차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혼인신고 과정이 좀 필요한 절차가 많은데요. 하나하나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혼인신고에 필요한 서류를 준비하여 스페인 대사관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스페인분과 한국분이 준비하시는 서류가 거의 비슷한데요. 저는 한국분 기준으로 서류 준비에 대한 안내를 드려보겠습니다. 여권사본, 기본증명서, 혼인관계증명서, 가족관계증명서, 그리고 주민등록초본, 이렇게 총 다섯 가지 서류 중 여권사본을 제외한 네 가지 서류는 원본에 아포스티유 인증을 먼저 받은 후 스페인어로 번역 공증을 하셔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서류 발급은 가까운 주민센터를 방문하셔도 되고요. 주민센터 방문이 어려우시다면 온라인으로도 발급이 가능합니다. 공인인증서만 있으시면 되고요. 서류별로 온라인 발급을 받을 수 있는 링크는 제가 설명글에 따로 남겨놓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아포스티유 발급은 마찬가지로 양재역에 있는 외교부 영사과를 방문하셔서 직접 받으시는 방법이 있고요. 온라인으로도 발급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직접 가서 받은 아포스티유는 이렇게 문서의 뒷면에 스티커의 형태로 붙게 되고요. 온라인으로 받은 아포스티유는 별도의 문서 한 장의 형태로 출력이 됩니다. 아직까지는 그래도 직접 받으시는 아포스티유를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아포스티유를 잘 받으셨다면 스페인어로 번역 공증을 하셔서 대사관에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스페인 대사관 제출 시에 팁이 있는데요. 먼저 대사관에 준비된 서류의 스캔본을 이메일로 보내시고 인터뷰 보시는 날에 원본 서류를 제출하시면 방문 횟수를 한번 줄일 수가 있습니다. 아포스티유 인증에 대하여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준비한 다른 영상들 한번 참고 부탁드리고요. 혹시 서류 준비 직접 하기 어려우신 분들 있으시면 서류 발급부터 스페인 대사관에 제출하실 수 있게 스캔본 준비까지 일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서류에 문제가 없다면 대사관에서 연락이 오는데요. 이때 인터뷰 일정을 잘 잡으시면 됩니다. 인터뷰는 대사관에서 두 사람의 결혼에 대한 진위 여부를 확인하는 절차라고 보시면 되고요. 배우자와의 만남, 배우자의 인적사항, 그리고 향후 계획 등 뭐 간단한 질문들을 몇 가지 받으실 거예요. 인터뷰를 잘 마치고 나면 두 사람의 이야기를 십오 일 동안 대, 대사관 게시판에 게시를 하여야 되고요. 십오 일 이후에 대사관에 방문하여 혼인적격 진술서를 발급받습니다. 혼인적격 진술서는 한국에서 혼인신고를 하실 때 필수 서류가 됩니다. 혼인적격 진술서를 잘 받으셨다면 이제 한국에서 혼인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주민센터에 가시면 안 되고요. 꼭 구청에 방문하셔서 하셔야 됩니다. 많이 해본 곳이 아무래도 조금 더 잘한다고 여러 대사관에서는 종로구청을 많이 추천합니다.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두 분의 신분증, 그리고 여권, 혼인적격 진술서를 준비해 가고요. 혼인신고서를 작성하셔서 제출하시면 혼인신고가 완료됩니다. 혼인신고서를 작성하실 때도 팁이 하나 있는데요. 이 서류를 보시면 두 사람의 관계를 증명하는 증인의 서명이 들어가는데요. 혼인신고서를 미리 준비하셔서 이 서명까지 받아서 가져가신다면 시간을 줄이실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는 구청에서 친절하게 안내를 잘 해주시니 크게 문제 없으실 거예요. 혼인신고는 보통 일주일 이내 완료가 되고 구청에서 잘 마무리되면 연락이 옵니다. 한국에서 혼인신고가 잘 끝났다면 이제 스페인 차례입니다. 혼인신고가 마무리된 후에 혼인관계증명서를 한번 떼보시면 배우자 이름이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이 서류를 앞서서 준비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원본의 아포스티유 인증을 받고 스페인어로 번역 공증을 하셔서 대사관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이시는 스페인 혼인신고 신청서를 같이 작성하셔서 제출하시면 되고요. 보통 이, 삼 주 정도 기다리시면 스페인 혼인신고 절차가 완료됩니다. 여기까지가 스페인분과 국제결혼을 하신 분들이 진행하시는 혼인신고 절차였는데요. 구청과 대사관 왔다 갔다 하랴 좀 복잡하긴 한 것 같아요. 진행을 하시다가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이나 연락을 주시면 답변 드리고요. 서류 준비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도 연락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번역행정사 유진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